자, 19번부터 가보자. 자, 다항식 fx를 요걸로 나눴어요. 자, 요걸로 나눈 나머지가 요거다. 자, 그러면 fx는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8로 나누면 몫은 모르니까 qx. 나머지가 2x 마이너스 3이다. 자, 내가 뭘 해야 될지는 아직은 모르겠어. 자, 그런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f2x라는 식을 자, x 마이너스 4로 나누면 몫은 뭔가 나오겠지? 그럼 q prime x라고 두면 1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상수 r이 될 거야. 자, 나머지 r 구하라고 그랬지? 자, 이거 나 지금 검산식, 검산식. 그러니까 둘 다 항등식이 되겠지? 따라서 자, 요 녀석에서 자, x 대신 얼마를 대입할 거냐면 나 4를 대입할 거야. 따라서 f8이 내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 r이 되는 거지. 자, 그러니까 나는 지금 요 식에서 자, 여기 요 위에 첫 번째 식에도 요 첫 번째 검산식 요 식에서 뭘 찾아줘야 돼? F8을 찾아줘야 돼. 그럼 얘는 보이잖아. X 대신 8을 집어넣어주면 F8은 얘 그냥 싹 0 될 거고 8이 16 마이너스 3 돼서 정답이 13. 그러니까 내가 찾는 나머지는 13. 요 녀석이 정답. 이렇게 나오겠지? 오케이. 20번 갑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다항식 fx를 x-1로 나눈 나머지는 6이다. 자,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나머지는 f1이 될 거고 그 녀석이 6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자, x-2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는 6x-1입니다. 이렇게 나왔지? 자, 그러면 자, 요 녀석은 나머지 정리를 바로 쓸 수는 없을 거야. 자, 그러면 fx가 x-2의 제곱이니까 얘는 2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나머지 정리 쓰지 못하고 검산식을 써서 항등식 구조를 가야 되겠지. 이 나머지가 6x-1이다. 자, 그럼 요 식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게 f2는 0이 돼버리고 2 집어넣으면 12 빼기 1이라서 11이 될 거야. 자, 그랬을 때 문제에서 이제 나한테 구하라고 한 건 fx를 x-1, x-2로 나누면 몫은 q 다시 x가 될 거고, 자, 나머지는 2차식으로 나왔으니까 1차 이하라고 둬야 되니까 ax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ax 플러스 b에 지금 나 검산식 쓴 거니까, 자, 이 녀석 항등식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f1은 0 되고 a 더하기 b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f2는 0 돼서 2a 더하기 b가 되겠지? 자, 그랬을 때 a 더하기 b는 f1이었으니까 얘는 6이고 f2는 11이 될 거야. 그래서 요거 변변 연립방정식 풀어버리면 빼버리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5, a가 얼마? 5가 될 거고 그 다음에 a가 5니까 b는 얼마다? 1이다. 따라서 내가 찾고자 하는 나머지는 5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. 되겠지? 그래서 정답 5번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21번 가자. 자, 21번은 다항식을 x-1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4입니다. 자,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어떻게 된다? 아, 그렇지. 요식을 간단하게 얘를 fx라고 둘게요. 그러면 f1이 나머지가 마이너스 4고, 자, x-2로 나누면 나눠 떨어진대. 그러면 역시 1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이란 얘기니까 f2는 얼마다? 0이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이랬을 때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세요. 그러면 f 마이너스 1이 얼마니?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자, 그러면 하나씩 찾으면 되겠어. 얘도 뭐 어려운 건 없지. 1 마이너스 a 플러스 3 더하기 b는 마이너스 4가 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얼마가 나올 거냐면 마이너스 8 나올 거고, 자, 요 식에서는 f2 집어넣으면 8 마이너스 4a 플러스 6 플러스 b는 얘는 0이 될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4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4가 되니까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을 변변 뭐할까? 변변 빼버리자. 변변 빼버리면 자, 마이너스 3a 남을 거고 얘는 얼마니? 빼면 6 나오겠네요. 그래서 a가 얼마? 마이너스 2. 그 다음에 a가 마이너스 2니까 b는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플러스 2 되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2 돼서 b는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지. 따라서 나머지는 나머지란다. Fx가 어떻게 완성될 거냐면 fx가 x세제곱에 플러스 2x제곱에 플러스 3x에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자, 이때 내가 구하고자 하는 나머지는 이미 f-1이라고 했으니까 f-1의 값을 찾아주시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0이 돼서 자, 이거 계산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4에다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2. 정답 몇 번? 1번 이렇게 되겠습니다. 되겠죠?
자, 22번에 보면, 자, 지금부터는 이제 인수정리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. 문제에서 계속 나누어 떨어졌던 표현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지. 자, 인수정리는 딴 거 없다. 나누어 떨어졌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0이란 얘기니까 1차, 역시나 인수정리도 기본적으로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될 거야. 자, 근데 얘는 자, 그렇게 되면 그 녀석 그 1차식을 인수로 갖는다라고 했었던 인수분해 개념까지 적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수업 시간에 배웠으니까 잘 정리해서 표현을 바로바로 쓸 수 있어야 되겠어. 자, 그러면 22번을 보면 나누어 떨어집니다 라고 했으니까, 자, 얘는 4x 세제곱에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x 플러스 1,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곱하기 qx 플러스 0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얘가 지금 내가 검산식 쓴 거죠? 얘 무슨 식이야? 역시나 항등식이야. 그러니까 나머지 정리와 인수 정리는 전부 다 기본적으로 검산식이 항등식이다 라는 성질을 이용하는 내용들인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나 얘를 간단하게 fx라고 두면, 얘를 선생님이 fx라고 두면, 아이고, fx라고 하면, 자, 요 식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f 마이너스 1은 0 나올 거고 f1도 얼마가 될 거다? 0이 될 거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f 마이너스 1은 얘는 마이너스 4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0이 될 거다. 그 다음에 여기서 f1은 4 마이너스 3 플러스 a 플러스 b가 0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첫 번째 식 정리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7에 넘어가면 7이 될 거고, 자, 두 번째 식인 a 플러스 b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될 거라서 변변 더해주면 2b가 6이 되니까 b 값은 3 나오고 b가 3이니까 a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. 되겠니? 따라서 문제가 원하는 a, b 값은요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되겠지? 자, 23번 갈게요. 자, 23번은 다항식 fx가 자, 이렇게 주어있는데 f의 x-야. 자, 요 식의 의미는 뭐니? 요 식의 의미는 fx의 x자리에 x 대신에 뭐 대입해라? x 대신 x-1을 대입하자. 요런 뜻인 거지. 자, 그래서 요걸 먼저 식을 써보면 fx는 fx는이 아니라 fx-1은 자, f의 x-1은 fx의 요 x 자리들에다가 뭘 대입하자? x-1 대입하자니까 x-1의 세제곱 마이너스 x-1의 제곱 플러스 a의 x-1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요 식이 x 플러스 1로 나누어 떨어져요 라는 뜻은 결국 뭐가 되는 거야? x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머지가 0 된다는 얘기지. 그러면 얘는 한마디로 말하면 fx-1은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qx 이렇게 땅 떨어진다는 얘기거든. 그 얘기는 자, 요 녀석 지금 내가 요거 검산식 쓴 거니까 얘 항등식이라서 여기다가 나 뭐 대입할 거냐, x 대신 마이너스 1 대입할 거거든. 그러면 얘는 f 얼마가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이게 0 된다는 얘기야. 요거 그대로 똑같이 여기다 가는 거야. 그러면 다시 요 식이라는 게 결국 뭐가 되는 거냐면 f-2라는 건 x 대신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거니까 f-2라는 녀석은 어딨니? 대입하면 마이너스 8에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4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이게 0이 된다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2a는 8 돼서 최종적으로 a 값은 마이너스 4가 될 거야. 되겠죠? 자, 요 문제 선생님이 지금 처음에 요거 또 구하고 여기서 이제 구해서 풀어서 좀 헷갈릴 수는 있었을 것 같은데 요거 혹시나 잘 이해 안 되면 다시 한번 이해 안 될까봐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요렇게 해서 여기 요 식이 결국 얘하고 똑같죠? 자, 왜 색깔 표시가 안 되냐? 자, 요 식 있지? 요 식이 결국에는 이 식이 되는 거니까 여기다가 대신 요거 갖다 써놓고서 막바로 대입해서 계산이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쓰면 요 식의 결과 우리는 또 어떻게도 볼 수 있냐면 요 전체식이 전체식의 검산식이고 항등식이기 때문에 바로 요걸 이용해서 요 맨 처음의 식은 fx에다가 대입해갖고 요 값을 찾을 수도 있겠다 이 얘기야. 되겠지? 이해 안 되는 사람은 23번 다시 질문하기. 자.